할리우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
Heavy heavy heavy.
공격 시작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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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싶은 거 해. 아, 상황 보고 하는 게 최고예요. 어, 첫 거점에만 시그마 들고 두 번째 거점 윈스턴에서 이 층 자리 먹어줄래요? 아예? 그러면 이 층 자리 먹을게요. 그래. 까비. 이 층 자리 여기 유지하면서. 뭐야, 레킹이야? 저 정면상 필요 없겠네? 그래 컷. 나 이 층 자리 계속 유지하면서 그쪽 함부로 못 서있게 막아버릴게.
아, 안에 안에 그 살리러 가는데?
호그 컷. 나 곧 죽어. 아 진짜 나 피 없는 거 어떻게 알았냐.
한조 있. 트레 왼쪽에 트레 어이.
오 뭔데 이거. 오 길어라 길어.
트레 보자. 트레 필. 됐죠.
한 번만 저 끌, 만약 끌면 호그 나눠 한 번만.
하나 초월했다.
어
야타 필? 야타 필?
레킹필 레킹필. 그러면 그냥 쫙 푸시하면서 밀게요. 아예.
아, 호그 여기 호그 여기 호그 제 앞에.
호그 계단 호그 계단 호그 계단.
한조 필, 한조 필.
레킹끌.
필 좀?
찍는 거 막아 찍는 거 막았어. 덧까진 까줄게 솔저님.
호그 있지. 나 힐 되나 이거?
안 될 듯?
어.
한조 필?
아 볼 게 너무 많어.
야타 필?
호그 우클 한대. 호그 우클 두대.
야타 보자.
호그 반피야.
오른쪽 뒤에.
의미가 없긴 한데
트레 필, 트레 필.
아 제가 뺄게요 그냥. 가자 가자 가자.
이거 샤.
뺄게요 뺄게요.
지금 오른쪽 돌았다. 빠르게 돌았다.
빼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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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요.
한조 보자. 볼 뒤에 보자. 볼 봐줘요, 볼 봐줘요, 볼 봐줘요.
메르시 컷.
볼 필? 볼짤?
한조 필이야 한조 필이야.
한조 보자.
그렇지. 뒤에 다 흔들었어. 그렇지. 트레 조심하세요.
이거 호그 잡으러.
어, 저랑. 어. 기다.
호그 끌었어. 괜찮아. 호그 끌었어.
안 돼, 안 돼. 호그 치는 중, 호그 쳐봐.
호그 필 호그 필 호그 필 호그 필 호그 필. 그렇지. 거점들의 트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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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레.
트레 필? 오른쪽 밑에 야타 있다. 한조?
나 지금 오른쪽 돌면서 자리 먹어줄게 같이.
오른쪽 야타야 있는 거 잡으러 가자.
트레 우클 한 대. 트레 우클 한 대. 트레 컷.
멜시 보자.
뒤에 이 층에 레킹볼.
아잉.
나이스.
돌려? 켜좀? 여기?
야, 좀 맞고.
안 되나? 용 없네. 아, 당기지 말걸. 필백 필백 멜시.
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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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그 야타 못 나왔거든?
나이스.
야타랑 한, 아, 나 한조 단다 그냥.
야타 잡을 수 있나, 앞에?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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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죄송합니다.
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.
야타 왼쪽에. 볼 보자.
초월 당겨, 아유, 깝이다. 초월 못 당겼다. 내 몸으로 그냥 대충 어느 정도 채워놓을게.
아 빼야돼 빼야돼 멜시님. 음 괜찮? 안 괜찮은 것 같다.
아이고. 호그 보자.
아, 그, 잘, 잘 따라왔는데.
뒤에 세컷.
그 호그? 왼쪽에 볼?
야타 야타 케어야 돼. 야타 위치 너무 꼬였다.
어, 이거로 파지 그냥. 까비.
레킹끌 레킹 따야 돼 이거. 레킹 따야 돼. 길막. 그렇지.
이렇게 죽으면.
호끌 호컷.
호그 좋아.
나 공 찬다 이제. 공. 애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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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 애쉬 맞다. 그렇지.
볼 좋아, 어쩌면.
애쉬 우리 팀 이 층 간다.
내가 공으로 밀게. 공으로 밀게. 공으로 밀게.
힘들네, 이거?
나이스. 와우. 아 이거 패치 됐구나. 아 왠지 트레가 개빨리 올라가더라. 아 세 명부터 느리게 올라간다고? 정원 초과라서? <laughs> 디테일 보소.
응, 아니야.
구라라고?
야타, 야타 보자, 야타 보자, 야타 필?
아, 이거 앞에 당겨볼래? 잡았어요? 못 잡겠다.
레킹 뒤로 빠지는 거 커버 좀 해야 되겠다. 레킹 뒤에. 됐어 됐어. 정면 정면 봐 봐 봐 봐.
호그님 그냥 볼 위주로 봐주시면 될 듯.
오케이 오케이. 내가 뒷라인 케어하면서 이거 이 층 밀어야 돼.
겐지 보자. 이 층 애쉬 보자.
볼끌 볼끌
나이스.
볼필.
볼필.
저 건너편 이 층 먹으러 갈 거예요. 이제 볼도 째껴냈고.
볼필 피커 소장님?
이거 기다렸다 같이 가. 그렇지. 시그마니 나간다. 하나 둘 go. 들어와.
애쉬 보자.
포커끌.
애쉬, 야, 야타 들어왔는데? 언제 들어왔냐?
아, 이게 안 죽네. 오가 미안해 미안해. 아 나 죽은 줄 알았어. 나 때문에 죽었다. 트레 시그마니 왼쪽. 안 되지. 기다렸다가 야타 따자. 아 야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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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타. 알았어.
잡으실? 잡죠?
아니!
힐. 어, 끝나고 갈게요. 어.
볼 뒤에 있음.
야타 컷.
나 못 가겠는데?
빼자. 어디? 어, 어, 할만하다.
이거, 이거 시그마가 호그 쪽 밀고 호그가 볼 쪽 밀면 될 듯?
가자, 가자, 가자. 줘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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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봐.
나왔다.
트레 샷건한데?
아, 볼 기지 앞에서 지랄 연병하네.
들어올 텐데. 트레 컷.
쌍종.
아, 이거 도는 거 위주로 계속 마킹을 해볼게. 에라이 완대 하필 니가 오냐 왜? 아 왜? 아 여기다 총을 왜 쓰는데? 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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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!
볼 뒤에.
트레 컷.
아, 일단 살자. 랄랄랄랄랄랄라. 잘 가. 거점에 야타 못 잡나, 이거?
다 날렸어. 일단 날렸어.
뭐야?
저기 탱커를 재정비시킨다 강제로.
잡아, 잡아.
메르시 메르시 오른쪽 붙었다. 그렇지. 레킹볼 뒤에 있지 않아? 아 나 이렇게 빠졌다 빠졌다.
애쉬님 저랑
지금 올라갔다. 어우 샤 나 올라갈래.
저요? 님, 어, 님, 님이 가요. 제가 갈게요.
애쉬컷.
오.
야타우. 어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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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니 뭔데? 니 뭔데 여기서 와?
올, 이거 올라올 수 있나 이거?
밑에 사운드.
잡, 잡죠?
호그 컷.
아, 못 잡겠다.
어 아니 호그 컷 컷 컷 컷 컷 컷 컷. 어씨 깜짝이야.
앞에 앞에 야타 봐봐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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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피 없어. 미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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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 없어.
야타 필. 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뺄게 뺄게 뺄게.
야, 타필.
와 초월 뺐다. 게이득. 메르시필 메르시필 메르시필.
화물 화물 트레 화물 트레.
몇 시 보자.
호그필 호그필 호그필. 나 안 때린다 입으로? 아 일단 총알이 없다 사실. 미안. 아니!
어.
확인.
아, 못 올라갈 때, 이거.
저, 저 질풍 없어요.
와라. 와 이거 뭐야. 호그 왜 일로 와.
아야.
저.
아, 아이 그러지. 안녕히 계세요.
안 돼.
나 부활 돼?
호그 보자.
정면 에르시.
아.
몇 시니?
와 깝이다. 아 이거 미치겠네. 맨날 나한테만 그래.
호그 보자.
호그 잡을래 호그?
호그 컷.
저 물려요. 불 보자.
아, 아 아나 보자 아나?
나이스 케어.
아, 못 볼 듯.
와 죽는 줄. 밥 닦고.
아, 우리 팀 이 층에 뭐 있는데?
불 뒤에.
어, 나 왔어, 볼림.
불 보자.
샷.
불짤.
갈 듯. 야, 나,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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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,
우리 다 일변.
와 미치겠.
라,
야야야야야야야야 미치겠다 미치겠다. 이거 트랩 뭔데?
이거.
트래피. 야 이거 나노라 안 죽어.
윈스 나온 상대.
나노라 나노라.
용검 가게? 오케이. 그냥, 그냥 찍어주시면 아나, 아, oh my god.
이거 옆에 애쉬 있어 애쉬 있어. 내가 뭐 내가 맞을게 내가 맞을게 내가 맞을게.
어, 죽어버렸어. 이 층 와서 못 살리나?
애쉬 컷 애쉬 컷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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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이거 부활 막아줄게. 얘네 함부로 못 붙거든.
솔저 좀 도와줘.
야, 아나, 아나 잡으러 가자, 아나. 아나 이거 혼자인데?
응. 와우 용검 개 이쁘게 들어갔다.
솔저 좀 여기서 여기서 때리자 여기서.
메르시 컷. 오케이 나 수면이다 나 수면이다.
여기 될 거야?
케어 가능한 사람? 어 뭐야. 오? 오? 오?
나 아까 땡.
이게 안 끌려?
니 어떻게 알았어, 이거?
아 제제 고생했습니다.
어? 소리 잡았네?
나 방금 왜 안 끌렸어? 아!